We have option package for the white microwave.
직설적으로 질문을 하자면 이런 게
이게 저희 몽골 게르예요?
네, 오늘 잘 그래요.
아,
와, 와 따뜻해. 너무 좋다. 되게 아늑하다. 와, 이거 불 이렇게 튀는구나. 헉, 이거 똥 아니야? 조리하려고 이제 여기 분들한테 반응 좀 보려고. 맛 없다 그러면 그냥 철수야.
이렇게 생겼네.
아예 고기가 안 들어간 거예요. 근데 고기 맛이 나. 콩으로 고기 맛을 낸 거야.
대단하다 진짜. 만두 팔라. 이럴 거면 그냥 울란바토르 해도 되잖아. 지나가는 사람들 해가지고.
피디님, 완전 로컬들한테 인정받아야 이게 되는 거라고. 오지에 사는 이 유목민들한테도 맛있다 이 소리가 돼야 여기 몽골에서 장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물 좀 붓고 이제 약간 튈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찌면 돼.
아, 교자가.
그럼 밑은 바삭하고 위에는 쪄지는 교자 같이 되는데.
네네.
가보자. 어디 옆집이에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한국 만두인데 맛 좀 보시라고 가져왔거든요.
За баяшаа идья.
나무 젓가락 좀 주세요. 네. 아버님도 하나 드리자. 만두. 만두.
Аюул дайжгүй юм.
진짜 맛있다고.
아.
아버님이 고기 안 먹는 사람이 먹으면 다 좋겠다고 해요.
Ногоотой юм уу? Ногоотой байна юм уу?
만약에 편의점 가셔서 만두 팔면은 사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Энийг үү? Авна шүү дээ, яа тань гоё юм биш.
맛있으니까 급할 때는 바로 사서 먹으면 할 거라고.
아.
싹 먹었어.
바야를라.
Солонгосчууд ийм том баян шийдэх юм.
네. 요 정도 사이즈.
네, 너무 예쁘네요. <laughs> 어디서 봤지?
바야룰라.
막.
바야룰라.
어디서 봤지? 막 그거 기억.
Эмээ
할머니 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
Эмээ олсон шүү дээ. Манай охин уу?
Happy New Year.
김치만두 좀 구워가지고 갖고 와볼게.
네네.
김치만두도 입맛에 맞는지 아니면 너무 매운지 그걸 좀 봐야 돼.
아, 네네.
완전 우리 동네 같아 여기. 옆집이야. <laughs> 바로 옆집. This is 김치 dumpling, 김치만두.
Амтал
아, 매운가 봐.
Тийм амар биш.
너무 맵진 않대요. 근데 매워요.
Маа энэ л гоё юм шиг.
따님은 김치가 더 맛있대요.
애기는 어떤 거가 더 맛있었어?
Хоёулаа гоё юм.
둘 다 맛있대요.
둘 다 다 맛있어. 기억에 남을 여행 같지 않아? 게르에서 다 같이 이렇게 수정방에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
먹어봐.
진짜 매력 있는 술이야.
어.
입만 대야 돼. 그럼 그 향이 쫙 퍼지면서 목구멍이 뜨끈뜨끈해져.
향으로 그냥 따끈따끈해진 거.
이런 게 다 추억이 됩니다. 사실은 5월에 깨졌어요. 당연히 벌금 냈고 양심상 올해는 맥주만 마시자. 그래서 맥주만 마셨고 이제 1월 2일이라 진짜 1년 만에 첫 독주인 거야. 어디다 냈냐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또 있겠지. 그냥 어디다 기부하고 이렇게 안 하고 제가 누구 줬어요 그냥.
원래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기관에 좀 하는 거 뭐 안 하고 하는 경우가 많아서.
기관에 하는 것보다 그냥 개인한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고생했습니다.
에휴. 올해 제1 버킷리스트 뭐야?
나는 뭐 이렇게 계획하고 살질 않아. 하루하루 그냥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 뿐이지. 어렸을 때 있잖아. 해보고 싶은 거 많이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때그때 10대면 10대 하고 싶은 것들, 20대면 20대 하고 싶은, 30대면 30대 하고 싶은 것들 연소해야 돼. 그래야 그 흐름이 안 남는다니까. 후회가 남는다고, 안 해보면. 좀 그렇게 살다 보니까 매 순간을 버킷리스트 같은 게 없어.
그럼 우리 이제 다 방학 끝난 건가? 이제 우리 어떻게?
우리요?
아니 잠깐만. <laughs> 풍미를 즐기라는 동. <laughs>
뭐 시작한 거 아니야?
아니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물론 1편에서는 이제 교과 과정에 대한 공부 위주로, 특히 수학 위주로 했는데 비즈니스도 사실 공부 아니에요.
맞아.
항상 나는 그거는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재밌는데 뭐 하나 건졌으면 좋겠어. 웃음 플러스 유익함을 원하시는 분들이 우리 만재님들이고, 얼마나 냉정하신 분들이냐면 아무리 뭐 내가 노래를 하고 아무리 해도 내가 싫어!
취하신 거 아니잖아. <laughs>
그럼 안 보셔. 그러면서 내가 감사함을 또 느낀 거야. 이렇게 냉정하신 분들이 구독을 해주는 <laughs> 떠나가신 분들이 한 5,000명 되시거든요. 아직까지 남아계신 123만. 진짜 이 악물고 기다려주신 분들이야. 저 진짜로 비즈니스 할게요, 내일.
네.
웃지 마세요. 고개를 누울 순 없다.
너무 이쁘대.
어제 술을 얼마나 마셨어?
한 병을 마시자 그녀가 다른 한 병을 달라며.
아, 내가 숨겨놨다가
선배님 안 꽂았잖아요.
문제.
파이어.
야, 차에 타.
아니야.
파이어 없대요.
나갈 건데 파이어가 뭐가 필요하냐고. 일어나라고.
파이어가 있어야지 일어나지.
공주님 마셨다. 아, 있는 거였어.
지금 물골이 어때?
여기 앞에 보이세요, 고프로.
그죠.
와, 이 어둠에 길을 찾아간다고? 알고서는 두 번은 못 온다.
모르니까 오는 거야.
이거 덮어.
응?
같이 덮어.
아니, 나 괜찮아.
아, 이거 옆으로 나눠.
변이 보인다.
와, 좋다. 아, 살 것 같아. 빨리 가서 짐 풀고 밥 먹으러 모여요. 아. 먹자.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 그래.
죽고 싶어. 죽여줘.
아, 눈물 난다. 너무 맛있다.
여기 view 되게 좋다, 선배 방.
되게
공산주의 방 같아.
공산주의 방은 뭐야? 여기 몽골 공산주의야?
약간 뭐하고
이게 너무, 나 이게 봐봐. 이게 너무 좋은 게 이거 스픽이야. 앱인데 자유토픽 롤 플레이라는 게 있죠. 내가 대화 상황을 설정할 수 있어. 나의 역할, 만두 사장. 그리고 AI 역할은 만두에 관심 있는 바이어라고 할게. 이렇게 약간 디테일하게 설정해줘야 돼.
아니 이렇게까지 AI 된다고?
응. 대화 주제, 만두를 팔기 위한 미팅. 이렇게 해서 시작해볼게.
네.
Wow, your dumplings look amazing. What kind of filling do they have?
이렇게 벌써 dumpling에 대해서 나오는 거야.
오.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잖아?
아니, 알아들었는데. 못 알아들었어? 뭐 무슨 뜻이야?
PPL 안 할 거야?
아니야, 빨리 말해.
<laughs> PPL 안 할 거냐고.
무슨 뜻이야? 아니, 알았다 했다고 해봐.
너 만두 보기 좋아 보인다. What kind of, 무슨 종류의 filling do they have, filling을 가지고 있니?
그 feeling이 아닌데.
그럴 땐 이걸 눌러. 그들은 어떤 종류의 충전물을 가지고 있습니까? 속을 뭘로 채웠냐?
속이. 어.
번역이 돼.
이따 바이어 만날 거 이런 거 충분히 질문이 나올 만하네.
나올 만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내가 뭐 영어로 말을 해도 되고 그냥 한국말로 말해볼게.
어.
그럼 얘가 또 영어로 번역을 해줘. 녹음 버튼을 눌러. 제 만두에는 온갖 채소와 잡채, 버섯, 김치가 들어있습니다.
They look mouth-watering.
오. 잡채도 정확하게 이렇게 쓰네, 얘가. 어떻게 이렇게 쓰지?
김치 뭐. 이 스픽이 되게 정확하게 번역을 해줘.
대단.
이걸로 영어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왜 한국말로 계속 하세요?
네? 아, 영어로 할까요? How much?
How much do they cost? 어.
방에 가.
빨리 알아서 빨리 갈 거야.
나 혼자 할게. 와갖고 이러고 있어.
아, 뭐 하나 궁금해서 궁금. 근데 통역이 없어?
통역 준비해달라고 했어.
그럼 한국어로 해. 그냥.
디테일한 얘기 내가 영어 다 못하지. 근데 나는 그냥 최소한 기본 인사라도 영어로 하고 싶은 거야.
어.
내 욕심이에요. 자유토피 role play 또 해볼까? 썸남이랑.
응. <laughs> 나의 역할, 초미, 미녀,
AI 역할 미남.
미남,
대화 주제 첫눈에 반함.
반함.
서로.
서로
나만 반하면 안 돼. 서로. 첫눈에 반함.
얼마나 <laughs> 손 혼자 말했으면 서로를
Wow, you are absolutely stunning. I feel like I've been hit by Cupid's arrow.
너무 들이댄다.
큐피트가 쐈대. 기계한테 듣는데도 너무 기분 좋다. 기계한테 듣는데도.
아, 잠깐만. 잠깐만. 한번 튕겨.
한번 튕겨보자.
한번 튕겨봐. 선배 언제 한번 튕겨보겠어. 튕겨.
What's wrong?
아, 알아서 그러네. 맞추랑으로.
I'm just overwhelmed by your beauty. I can't believe we met each other like this.
이게 지금 무슨 뜻인지 알아?
I just overwhelmed.
Overwhelmed. 압도당한 거야. By 너의 뷰티에.
진짜?
<laughs> 압도당했다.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이제.
나 해볼게. I have a husband 해볼게. 그래도 들이대나.
그러니까 boyfriend까지만 해. Husband 좀 너무 법적으로인가? 그러니까 boyfriend. 아니,
아니야, husband로 했을 때 뭐라고 하나 보자. AI가 도덕성이 있는지 없는지 보자.
AI니까.
저는 결혼한 여자예요.
I'm here.
What?
<laughs> What?
I'm sorry. I don't have time. I should go home.
Please don't go. I really like you and I think we could have a great time together.
It's time my daughter come back from school.
That's a shame. I was really hoping to get to know you better. Maybe we can meet up another time?
계속 집적거리네. 딸이 떼는데.
상관없나 봐.
I was really 예, 맞아요.
저 그만하실래요?
나 여기 빠져들었어 지금 역할 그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너무 재밌다 이거. 그 옷을 갈아입고 이따가 30분째 로비로 내려와야 돼.
알겠어요. 네네. 네네, 알겠어요.
But if we can package a larger quantity in one container.
가요.
정장을 딱 빼입고
예, 좀 뭔가 비즈니스 하는 사람 같아요?
이거는 뭐야?
이거 만두.
아, 이건 뭐야?
이거 저기 후라이팬.
프라이팬. 아, 내가 또. 오늘 성공하실 것 같으세요?
가격이 관건인 것 같아, 가격.
가격?
만약에 가격 말도 안 되게 싸게 준다 그러면 뭐 안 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 오직 콩으로만 고기 맛을 냈습니다.
That sounds great. I'll take 200 boxes.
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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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오, hello.
Hello. 이분이 여기 본부장님.
네.
Very handsome. <laughs>
비즈니스 맞는 거죠?
이렇게.
원래 이런 거 맞죠? 그러면은?
맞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Remember me, I am the marketing.
Nice to meet you. I'm here to introduce you my company's new product. We couldn't export because there was meat inside.
Ah,
Yeah.
Because of the regulation.
Yeah. But we released vegan dumpling without meat. I'm right now cook to you. Okay?
yes.
Yeah.
<laughs>
Japchae is Korea traditional food.
한국에서 많이 먹었어요.
아, 이거 갑자기. We have option package tray for the white microwave.
Ah,
So very simple cook in the store.
okay. But in the store, right?
Please taste, please.
Okay, thank you.
Yeah.
This is kimchi and
Japchae. I have been many convenience store in Ulaanbaatar. There are many Korean products, but I couldn't see Korean dumpling. I want to know why.
Why? The manufacturing process don't go to as Koreans.
маш гоё амттай байж байна гэж ямар ч байсан хэлсэн зүгээр байх. Тийм.
우선 시식을 해봤는데 만두 맛이 되게 맛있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Баярлалаа.
Okay.
Баярлалаа.
Thank you.
Үнийн саналаа хэдүүд одоо ярьцуулбал дараа хойноос мэйлж байна уу?
어느 정도의 양을 오더하시느냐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 거죠. 20-foot container can carry 700 boxes and one box inside 18 packs.
견적은 그렇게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네. 20피트 견적을 보내드릴게요.
천재가 되자 되자 천재가 되자 되자.